듣기만 해도 기부로 이어지는 특별한 노래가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인데 노래 저작권료는 오롯이 그들에게 돌아갑니다. 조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무리 힘이 들어도 난 며칠 뒤면 다시 또 밝게 웃게 될 거야.
이 곡은 여고생 은진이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입니다. 일곱 살 때 대전의 사회복지시설에 맡겨진 은진이의 아픔과 꿈, 희망과 위로를 담은 가사가 인상적입니다. 이 노래의 특별한 점은 음원 사이트에서 노래를 들으면 저작권료가 은진이에게 온전히 기부된다는 점입니다. 따로 시간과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쉽게 기부하는 문화를 만들고 싶어 한남대 휴학생 남태욱 씨가 직접 기부 스트리밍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노래를 들을 때 출퇴근할 때 듣기도 하고 뭐 일을 할 때 듣거나 쉴 때 듣기도 하고 노래를 한 곡 더 듣는다고 돈이 더 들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 노래가 기부로 이어지면 우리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아이템을 만들게 되었어요.
노래 제작의 좋은 취지를 알게 된 유명 프로듀서가 직접 프로듀싱을 맡아 곡의 퀄리티까지 높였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과 후원까지 은진이에게는 더없이 값진 선물이 됐습니다.
눈물이 날 때마다 노래를 듣곤 하는데 노래를 들을 때마다 정말 제 이야기가 저한테 와닿듯이 정말 좋고 하나, 가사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남태욱 씨는 더 많은 이들의 아픔을 노래할 계획입니다. 노래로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또 다른 힘든 친구나 저희가 저희의 힘이, 저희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한테 노래를 만들도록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는 유월달, 구월달 이렇게 노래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진심을 담아 더욱 빛나는 노래가 새로운 기부 문화의 장을 만들길 기대해봅니다. 티제이비 조혜원입니다.